제3회 윤창중 정치학교는 10월 21일 오후 2시부터 대구, 경북, TK 지역을 상대로 동대구역 KTX 역사 102호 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제4회 윤창중 정치학교는 10월 28일 오후 2시부터 부산, 경남, PK 지역을 상대로 부산역 KTX 역사 512호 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원만한 강의를 위해 현장 동영상 촬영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윤창중 정치학교에 참가하면 여러분이 달라집니다. 궁금한 점은 010-8881-4649로 문의해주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너무 기가 막힙니다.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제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6개월 더 구속. 그래서 내년 4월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계속 쳐 넣으려는 추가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물론 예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추가 영장이 발부됐다는 소식을 접하고 참으로 이루 형언할 수 없는 안타까움, 슬픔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청와대 비서실장 임종석이가 대통령도 크게 놀랐다는 말을 전하면서 언제적 세월호 사건입니까? 그 세월호 사건 보고 시간을 조작했다 라는 캐캐묵은 문서라는 것을 끄집어내서 국정농단이라는 단어를 새삼 끄집어내는 모습을 보면서 국정농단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그 임종석의 이가 갈리는 듯한 그 표정을 보면서 대한민국 사법부는 문재인 청와대의 의중을 잘 떠받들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다시 발급할 것이라 라는 예감을 아마 거의 다 했을 것입니다.
세월호 사건이라는 참 우려먹을 대로 우려먹은 그 사건을 다시 끄집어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을 가하려는 저들의 속셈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위험이 전혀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추가 영장을 발부한 것은 한마디로 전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의 극치인 겁니다. 정치 보복의 극치인 겁니다. 60대 중반의 여인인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나가서 내곡동 사저에 있을 경우 도대체 앉아서 무슨 증거를 인멸하거나 증거를 조작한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법원에서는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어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 상당성이 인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를 시켜서 증거를 인멸시킨다? 그리고 SK 롯데로부터 받은 이른바 뇌물, 그 뇌물을 받지 않았다는 그 증거를 조작하기 위해서, 그 자료를 조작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변호사 또는 자신이 직접 증거를 인멸하거나 조작한다? 여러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SK와 롯데에 대한 그 뇌물 혐의, 뇌물을 받았다는 그 혐의에 대해서 그 수사를 계속한다 하더라도 과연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적용될 수는 없는 것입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권을 빼앗아 문재인 정권을 세운 그 세력, 문재인 세력이 박근혜 대통령을 이 시점에서 풀어줄 경우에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른다는, 따라서 정권 안보, 정권을 유지하는 데 매우 불리하다.
박근혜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의 정권 안보에, 정권 유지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그 뜻을 김명수 사법부가 그리고 윤석열 검찰이 잘 받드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서울구치소에 나와서 내곡동 사저에 만약에 머물게 된다면 그 존재 자체가 문재인 정권에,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 문재인 씨에게 얼마나 큰 정신적, 정치적 부담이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은 그게 자신이 없었던 겁니다. 얼마나 자신이 없는 정권이란 것을 스스로 고백한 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추가 영장을 재발급한 것이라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에 대해서도 미국 정부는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닉슨의 사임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났고 그 닉슨의 뒤를 이어 집권한 포드 대통령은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닉슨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전격적으로 실시했습니다. 닉슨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전격적으로 실시함으로써 불과 5개월 만에 후임 대통령이었던 포드 대통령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정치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포드 대통령의 지지도가 급락했습니다. 급락할 것으로 뻔히 예상했지만 포드 대통령이 닉슨 대통령에 대한 사면 복권을 단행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닉슨 대통령을 지지했던 미국 국민의 상처, 닉슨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미국을 하나로 통일하겠다, 하나로 묶겠다는 포드 대통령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와는 전혀 달리 대통령 문재인 씨는 다시 한번 그동안 6개월 동안 일주일에 4차례씩 재판정에 끌려다녀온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추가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게 정치 보복이 아닙니까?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가장 극악스러운, 가장 극렬한 정치 보복의 극치라고 저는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기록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그러나 이 어려운 시련을 우리는 또한 담대하게 극복해야겠습니다. 잘 견뎌내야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대한민국의 안위를 위해서 노심초사하고 계시는 재외동포 여러분, 너무나 가슴 아파하지 마십시오. 이 시련기를 겪다 보면 희망이 우리도 모르는 순간에 우리 옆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게 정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려 합니다. 절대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지금부터 감옥 안에서 대대적인 반격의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지금 당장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받은 박근혜 대통령은 감옥 안에서 자신의 억울한 누명을 벗길 수 있는 대대적인 반격을 지금 당장 실천에 옮겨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무죄 판결을 받을 것이라는 것은, 그것은 애초부터 부질없는 상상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공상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 문재인 정권은 상상할 수 없는 최대의 형량을 때릴 겁니다.
왜 상상할 수 없는 최대 형량을 때리느냐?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권을 빼앗고 새로운 정권을 세운 문재인 세력으로서는 초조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왜냐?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권을 빼앗은 것에 대한 문재인 정권의 그 정통성, 그 정당성은 결국 역사의 평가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량을 수십 년에서 최대 무기징역까지 받아내야만, 때려야만 자신들의 정권에 그 턱도 없이 부족한 정당성을 보충할 수 있다, 확보할 수 있다고 이들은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처절한 상황으로 몰아넣어야, 그 울타리 안에 가둬넣어야만 자신들의 정권 정당성, 그 정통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계산을 당연히 하고 있을 문재인 정권인 것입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이 순간에 뒤로 물러설 수 없는, 뒤로 돌아설 수 없는 외나무 다리 위에 서 있는 겁니다. 문재인 씨를 포함해 문재인 정권 세력과 외나무 다리 위에 서로 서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의 억울한 누명을 벗을 수 있는, 그 누명을 벗기 위한 대대적인 반격에 나서야 한다고 저는 건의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침묵을 지킬 때 제가 올 1월 신년 초에 박근혜 대통령의 정면 대결, 정면 반격이 필요하다고 저는 건의한 바 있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은 왜 침묵을 지켰습니까? 그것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사법부에 대한 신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법부의 수장이 바뀐 지금 김명수라는 대한민국 좌파 법조인의 원조라 할 수 있는 김명수 사법부 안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과 대한민국 보수 우파 세력이 기대하는 사법부의 신뢰는 찾을 수 없습니다. 부질없는 환상에 저는 불과하다 봅니다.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법이라는 이름으로 내릴 수 있는 최악의 형량, 최대의 형량을 박근혜 대통령에게 저는 때릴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뒤로 물러설 수 있는 그 공간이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 문재인 세력이 자신을 향해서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가장 악랄한 정치 보복을 가하려고 하는 이 마당에 그런 상황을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외나무 다리 위에 올라서 있는 그 상황에서 침묵으로 일관한다는 것은 그것은 절대 해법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외나무 다리에서 진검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침묵을 깨고 자신의 입으로 자신의 가진 21세기 인민재판 마녀 사냥의 실체를 박근혜 대통령 본인의 입으로 대한민국 국민, 태극기 시민, 보수 우파, 그리고 전 세계 양심적 시민들에게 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떨치고 일어서서 감옥 안에서 자신의 메시지를 세상으로 내놓아야 됩니다. 그것이 자신이 삼성동 사저에 돌아오셨을 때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밝혀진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로 이제 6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무려 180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그 진실을 박근혜 대통령은 세상에 고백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 더 이상 땅에 떨어질 것이 없습니다. 문재인 세력, 그리고 문재인 세력과 야합해서 탄핵을 성공시킨 바른정당 세력, 대한민국 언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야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인민재판과 마녀사냥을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더 이상 떨어질 명예가 없습니다. 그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바로 당장 떨치고 일어서야 됩니다. 대대적인 반격에 나서야 됩니다. 오로지 진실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박근혜 대통령 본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세력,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산업화에 성공하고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여기까지 이끌어온 그 대한민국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이 재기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마련될 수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의 명예뿐만 아니라 인민재판과 마녀 사냥으로 누더기가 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그 대한민국의 최고 통치권자인 대통령, 그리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명예를 회복하고 다시 우리 보수 우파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정권 창출의 기회를 마련할 수 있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보수 우파 세력이 재기하려면 박근혜 대통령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감옥 안에서도 얼마든지 대한민국 국민과 양심적인 국민과 법치민주주의를 신뢰하는 대한민국의 양심적인 국민과 세계 시민들을 향해서 얼마든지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4월까지 참 지긋지긋하게 계속될 그 재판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까지 침묵을 지켜왔던 그러한 침묵 모드를 깨고서 진실을 말해야 됩니다. 입을 열고 이제부터는 대반격 정면 대결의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 새로운 박근혜 대통령의 진술과 고백을 통해서 나온 새로운 역사가 기록돼야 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은 이 억울한 인민재판, 마녀사냥, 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자신이 가슴속에 파묻고 지냈던 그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법이란 것도 상식적으로 운영돼야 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입니다. 그 전직 대통령이 6개월 동안 구속된 몸으로서 재판을 받아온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건 엄청난 개인적 정치적 시련이고, 또한 이 국제사회에서 전 세계를 향해 정말 창피스러운 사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또 연장했습니다. 앞으로 6개월 동안 또 두 손에 쇠고랑을 차고 마치 강아지가 강아지 목에 그 목줄을 채워서 끌고 다니는 것처럼 젊은 교도관의 손에 의해서 끌고 다니는 모습을 또 봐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래야만 자신들의 부족한 정통성을 보완하고 정권을 유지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지옥과 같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 상황을 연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권력은 영원하다고 착각했기 때문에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그야말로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권력은 유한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결국 전직 대통령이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치 보복은 반드시 정치 보복으로 되돌아옵니다. 대통령 문재인 씨는 정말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건 오만한 겁니다. 전직 대통령을 6개월씩이나 형무소에 집어쳐넣은 그 상태를 또 6개월씩이나 연장해서 최대의 형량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세상 사람이 아닌 형무소 안에 가둬두려는, 영원히 가둬두려는 그 의도는 엄청난 정치적 부담으로 문재인 정권을 향해 이미 돌아올 것입니다. 이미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선 왕조 시대 그 울타리를 채워서 가시나무 울타리를 만들어서 군주를 폐주로 만들어서 그 안에 가둬놓았던, 그래서 결국 세상 밖의 사람이 되게 만들었던 그 처참한 정치 보복의 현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오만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안보는 6.25 이후 문재인 씨가 말했던 것처럼 최대의 안보 위기에 있습니다. 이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추가 발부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 이 민심은, 대한민국의 국론은 산산조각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이지 정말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가중심 세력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저는 내일 토요일 오후 2시 대한문 광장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애국시민단체가 모두 모이는, 모두 주관하고 주최하는 태극기 집회에 참석해서 연설하겠습니다.
여러분, 태극기를 들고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뵙겠습니다.
윤칼세 TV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 써온 세 권의 책, 박근혜 정권의 제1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2013년 5월부터 2016년 5월까지 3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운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2017년 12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 도서 주문은 010-8881-4649로 연락 바랍니다.